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300일째입니다. 야, 벌써 300일째예요. 오늘은 수능 영단어 암기한 것을 가지고 영작에 써먹으면서 그 단어들을 기억을 오래 하고요. 그리고 그 단어들의 쓰임새를 알아보는 그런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한 문장씩 한 문장씩 빈칸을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운 단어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사람을 영원히 죽지 않게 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습니다. 뭐뭐가 있다 그럴 때 there is, there are 이 판에 바뀐 표현이 있죠. 현재 시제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영원히 죽지 않게 하다 이런 표현 알아야 되겠죠. 예, 영문으로 보겠습니다. There are three ways. 그러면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렇죠. 어떤 to부정사로 이렇게 꾸며주는 뭐뭐 하는 세 가지 방법 이렇게. 자, loved one 그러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랑하는 사람을 영원히 죽지 않게 하다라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동사 원형 영원히 죽지 않게 하다, 불멸화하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Immortalize 요거 예, 적어볼게요. There are three ways to immortalize. I M M O R immortal T A L I Z E immortalize a loved one. There are three ways to immortalize a loved one. There are three ways to immortalize a loved one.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도마뱀 붙이는 짹짹거리거나 찰칵거리는 소리를 자주 낸다 그랬어요. 동사가 낸다죠, 낸다. 도마뱀 붙이, 도마뱀 붙이 이게 주어고요. 도마뱀 붙이가 어떻던 소리를 낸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짹짹거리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죠. 그리고 찰칵거리다라는 단어도 알아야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영문 보겠습니다. Geckos 이게 도마뱀 붙이예요. 도마뱀 붙이는 자주 낸다인데 이제 만들다라 그래서 소리를 내다, 소리를 만들다, make noise. 자, 이런 표현인데 이제 어떤 소리냐 그 말이죠. 짹짹거리는 그리고 찰칵거리는 그래야 되니까 여기가 짹짹거리다라는 단어 오늘 학습했고요. 찰칵거리다 단어 동사 오늘 학습했는데 동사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로 만들어야 되니까 동사를 형용사로 만드는 방법에는 분사로 만들면 되죠. ing를 붙여가지고 또는 ed를 붙여서 과거분사를 만들거나 능동의미일 때는 현재 분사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수동의미일 때는 과거분사형을 쓰면 되죠. 그래서 짹짹거리는 소리예요. 그대로. 그러니까 현재 분사를 쓰면 되죠. 자, 짹짹거리다라는 표현 단어 chirp 이거 배웠고요. Chirping and 찰칵거리다라는 표현은 click, 그죠? Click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적어보겠습니다. Geckos frequently make chirping, C-H-I-R-P, chirping and 찰칵거리다. Clipping, clicking, C-L-I-C-K, click, click 한다 그러죠? 예. Clicking noises. Geckos frequently make chirping and clicking noises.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번 볼게요. <clears throat> 도마뱀 부치들은 평평한 발 위에 있는 작고 털같이 생긴 외피 덕에 대단히 잘 올라간다 그랬어요. 자, 동사가 올라간다라는 뜻이죠. 올라간다죠. 현재 시제로 하면 되고 도마뱀 부치들이 주어겠네요. 도마뱀 부치들은 대단히 잘 올라간다. 자, 뭐뭐 덕에 그러면 thanks to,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 그럴 때 due to 이런 거 쓰면 되죠. 평평한이란 표현 알아야 되겠고 털같이 생긴이란 표현 이것도 오늘 학습했어요. 그 다음에 외피도 오늘 학습했죠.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도마뱀 부치들은 하고 주어로 나가려고 했는데 보니까 주어를 도마뱀 부치들의 하고 소유격이에요. 이거 소유격 표현. 의 작은 그랬어요. 작은 뭡니까? 작고로 되는데 작고 털같이 생긴 외피 이런 표현이 나와야 돼요. 여기가 털같이 생긴이라는 표현이 들어야 되겠고 여기가 외피라고 쓰면 되겠죠. 외피. 자, 털같이 생긴 그러면 hair-like, hair-like. 외피는 오늘 배웠죠. covering. 그리고 이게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발 위에 있는 거니까 평평한 발 위에 있네요. Their feet 여기 있기 때문에 발, 평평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죠. 여기에 평평한, 그들의 평평한 발 위에 있는 작고 털같이 생긴 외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얘가 make them <clears throat> 자, 대단히 잘 올라간다는 표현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여기가 climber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올라가는 사람. 여기는 이제 gecko일 테니까 올라가는 것, 올라가는 동물. Make them 오형식이죠. 그들을 뭘로 만들어? 이렇게 그들을 잘 올라가는 동물로 만든다. 그래야지 말이 만든 거니까 여기는 예, 잘 올라간다. 근데 대단히 잘 올라간다는 표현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 climbers는 climbers인데 어떤 climber냐 해가지고 대단한 그런 climber 이렇게 해야지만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오늘 학습한 단어 대단한, 특별한 이런 단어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Extraordinary 이거 있었죠. 자, 적어볼게요. Geckos tiny. 자, 여기는 털같이 생긴 이었어요. Hair-like, H-A-I-R. 자, hair-like 외피는 covering, covering. 지금 여기 동사가 make라고 해가지고 여기 3인칭 단수가 아니라 3인칭 복수로 썼어요. 복수 동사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복수로 가야 되겠죠. Coverings. 얘가 어디가 있냐면 on their feet인데 어떤 feet입니까? 평평한 feet이에요. 평평한 발. 평평하게 하다라는 그 표현을 오늘 학습했죠. Flatten. 요거를 과거분사로 써가지고 flattened 이렇게 하면 되죠. flatten ed를 붙여서 과거분사로 만들어서 평평해진, 평평한 이런 뜻이 되겠죠. 평평한 발, feet, make them 대단한 그 climber로 만든다 그래야 되니까 대단한이란 단어 extraordinary. 자, E X T R A, extraordinary, O R D I N A R Y, extraordinary climbers 이렇게 쓰면 되죠. Geckos' tiny hair-like coverings on their flattened feet make them extraordinary climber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4번 가겠습니다. 프랭클린 D. 루즈벨트는 네 번의 임기 동안 재직한 유일한 미국의 대통령이었다 그랬습니다. 이었다 그랬으니까 과거 시제고요. 동사가 없죠. 대통령이 동사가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동사가 안 보일 때 비동사 쓴다 그랬죠. 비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돼요. 그러면 되고요. 재직하다라는 표현을 알면 좋겠죠. 재직하다, 유일한이란 표현, 예, 임기 동안 이런 표현, 네 번의 임기 동안 그랬어요. 자, 영문 볼게요. Franklin D. Roosevelt was로 해가지고 동사를 과거형으로 썼습니다. 유일한 미국 대통령이었다 그래야 되죠. 유일한 미국 대통령이었다. 이게 유일한이라는 표현 O로 시작하는 거. Only가 있죠. Only. The only US President. 자, to부정사로 연결해가지고 뭐뭐뭐뭐 한 뭐 그럴 때 to부정사로 연결하죠. 자, 재직한이라는 표현이 들어갔으니까 여기가 재직하다라는 표현이 들어가겠네요. 재직하다도 오늘 학습했습니다. Hold office 이거 배웠죠. For four terms 그랬으니까 네 번의 임기 동안 이런 뜻이죠. term은 기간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임기 기간 동안 이렇게 하면 되죠. 적어볼게요. Franklin D. Roosevelt was the only U.S. President 그러면 되죠. Only, O-N-L-Y. Only U.S. President to 재직하다, hold office for four terms. Franklin D. Roosevelt was the only U.S. President to hold office for four terms. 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5번 보겠습니다.
구름이 뿌리는 비나 눈 대부분은 바로 다시 바다 위로 떨어진다 그랬어요. 동사가 떨어진다요. 현재 시제죠. 주어는 구름이 뿌리는 비나 눈 대부분, 이게 주어 부분이네요. 바로 다시 이런 표현 알면 되겠고, 뭐 바다는 알고. 그러면 구름이 뿌리는 비나 눈 대부분 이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자, 영문을 보면요. Most of 랄랄라 그렇게 해놨어요. 대부분의 뭐 이런 뜻이죠. 뭐뭐의 대부분 그래도 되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구름이 뿌리는 비나 눈 대부분이니까 눈이 여기 있으니까 비나 눈 그래야 되니까 여기가 비란 단어 들어가면 되겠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 rain. Most of the rain or snow. 근데 이걸 설명해주는 관계대명사예요. 구름이 뿌려요. 구름이 뿌리는 비나 눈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 뿌리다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뿌리다. 오늘 학습했습니다. Shed. S-H-E-D. Shed. 이거 3단 변화가 shed, shed, shed 똑같죠. 이 대부분의 요거가 자, 떨어진다라는 표현이 나와야 되겠어요. Falls. 여기 동사죠. 떨어지다. 자, 여기가 3인칭 단수 동사로 써야 돼요. 왜냐면 주어가 주부의 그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을 때 그럴 때는 of 뒤에 나오는 명사에다가 그 동사 수를 일치시켜요. 그래서 the rain or snow니까 이건 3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도 3인칭 단수 동사, 동사에 s를 붙여야 돼요. 일반 동사에. 그래서 falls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다시 바다 위로 그랬으니까 바로 다시라는 표현을 알아야 되겠죠. D로 시작하고 B로 시작해라. 이렇게 이런 뜻이니까 바로 다시 directly back 이렇게 쓰면 되죠. 또는 directly back. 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Most of the, 자, B, rain or snow that clouds가 뿌리다 할 때 shed, S-H-E-D, shed. 얘가 떨어져요. Falls, 3인칭 단수동사로 falls. 바로 다시 그러면 directly back, 그죠? D-I-R-E-C-T-L-Y, directly back. Back은 다시란 뜻이죠. Back over, back over the sea 이렇게 하면 되죠. Most of the rain or snow that clouds shed falls directly back over the sea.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Most of the rain or snow that clouds shed falls directly back over the sea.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볼게요. 모든 강수량의 77%는 바로 다시 바다 위에 떨어진다. 이거 앞에 했던 문장과 비슷하죠. 동사가 떨어진다죠. 떨어진다. 3인칭 단수로. 자, 이거 떨어진다. 현재 시제. 현재 시제고요. 주어가 모든 강수량의 77%요. 이것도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퍼센트. of 뒤에 오는 명사에다가 동사의 수를 일치시키면 돼요. 바로 다시란 표현 여기 또 한 번 나왔어요. 자, 볼게요. 77% of 여기 뒤에 오는 명사 of all 강수량 자리, 여기가 강수량. 그리고 falls로 3인칭 단수 동사를 썼기 때문에 여기도 3인칭 단수로 그대로 쓰면 되니까 all. 자, 강수량은 precipitation. 이거 오늘 학습한 단어입니다. precipitation 이거 기억합시다. 77% of all precipitation falls directly back over the sea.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적어볼게요. 77% of all, 자, 강수량 precipitation P R E C I precip P I T A T I precipitation falls directly back over the city. D I R E C T L Y, directly back, directly back over the sea. 이렇게 쓰면 되죠. 77% of all precipitation falls directly back over the sea. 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볼게요. 자, 7번. 모든 부품을 수송하는 데는 40번 이상의 왕복 비행이 필요할 것이다. 그랬어요. 뭐뭐가 필요할 것이다. 그랬으니까 미래 시조로 가면 되고요. 뭐뭐가 필요하다, 뭐뭐가 걸리다라는 표현에 자, it takes 뭐 이런 거 있었죠. It takes 이런 표현. 예, 그래서 그냥 미래로 썼으니까 it'll take 그래서요. so는 그냥 접속사적으로. 그래서 걸릴 거다 그랬어요. 뭐가 more than이 뭐뭐 이상이죠. 40번이 넘는 40번 이상의 왕복 비행이니까 여기가 왕복 비행이 들어가면 되죠. 왕복 비행. 그리고 뒤에 to부정사로 연결하면 돼요. 판에 바뀐 표현이에요. It takes 뭐뭐뭐 to 뭐뭐뭐 이렇게 뭐뭐 하는데 얼마 얼마가 걸리다 이렇게 할 때. It'll take more than 40. 자, 왕복이란 단어 오늘 학습했습니다. Shuttle. 예, 왕복하다 동사로도 쓰이고 shuttle. 자, 비행이란 단어 F로 시작하는 단어 비행 그렇습니다. Flight. 자, 이 40이기 때문에 flight 복수로 가야 되겠죠. 40 왕복 shuttle flight to. 자, T로 시작하면서 수송하는 데는 그랬으니까 수송하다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All the 모든 부품, 여기 부품 자리죠. 부품. 자, 수송하다 T로 시작하는 단어 수송하다. 그렇습니다. Transport. 그 다음에 부품은 component 여기 있죠. All이니까 all the component 복수 명사로 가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So, it'll take more than 40 shuttle flight, S-H-U-T-T-L-E, shuttle flight, flight, 비행, F-L-I-G-H-T, flight, flight, 복수로 flight. To 수송하다, 운반하다, transport, T-R-A-N-S-P-O-R-T, transport, all the, 자, 부품, component, 복수로 갑니다. C-O-M-P-O, N-E-N-T, componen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So, it'll take more than 40 shuttle flights to transport all the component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자, 오늘 학습한 수능 영단어 한 번 더 살펴보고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hold office 그러면 공직에 재직하다 이런 표현이고요. Shed, shed, shed 3단 변화가 이렇게 이루어지죠. 뿌리다, 흘리다, 떨어뜨리다, 벗다, 갈다 이런 뜻까지 확장이 됩니다. Precipitation 그러면 강수량이죠. 투하, 낙하, 응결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shuttle 왕복하다, 실어 나르다. 자, 형용사로 왕복의, 명사로 왕복운행, 예, 이런 뜻이고요. Immortalize 불멸하다, 영원성을 부여하다 이런 뜻이죠. Chirp 그러면 새가 짹 지저귀다, 짹짹 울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click 그러면 째깍째깍 또는 찰칵찰칵 이런 소리를 내다 이런 뜻이죠. Click. 그 다음에 flatten 그러면 평평하게 하다, 고르다, 펴다, 납작해지다 이런 뜻이고요. Covering 그러면 외피죠, 외피, 피복, 덮개. 그 다음에 extraordinary 그러면 대단한, 비범한, 특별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단어들 예, 기억을 예, 합시다. 예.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서 301회 예, 공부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